안녕하십니까. 중고 캠핑카 매입 위탁 판매 전문기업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자, 2021년식 듀오탑 메탈S 르노 마스터 캠핑카가 입고됐습니다. 최초 등록은 2021년 5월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약 25,000km가 약간 넘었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매력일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3인승 3인취침 모델입니다. 일종 보통 면허로 운전 가능하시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주요 옵션 내용 보자면 인산철 배터리 570A 약 600A 정도 되고요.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인버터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냉난방은 루프 에어컨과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D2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청수는 약 130리터, 오수는 60리터가 적용되어 있네요. 샤워실도 따로 구비되어 있는 모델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살펴보시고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일단 외관 상태 먼저 둘러보셨는데요. 이 차량은 메탈 S 모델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쪽이 출입문이 아니라 뒤쪽이 출입문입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출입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쪽의 역할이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측면에 먼저 위쪽으로 어닝과 어닝 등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하단부 쪽으로는 출입문이 뒤쪽 후면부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길고 넓습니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측면에는 이쪽에 측면에서 이렇게 어닝 펼치고 여기 식탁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공간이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혹시라도 뭐 보온밥솥을 쓰시거나 뭐 인덕션을 쓰실 때도 여기서 전기 사용할 수 있도록 220V 콘센트가 여기 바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12V 시거잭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인덕션을 사용하시던 뭐 전기용품 가지고서도 충분히 요리를 즐기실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만 꺼내서 바로 여기서 식사 준비 또한 가능하시고 식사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접이식 선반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함께 활용하시면 측면부에서도 충분히 식사 즐기시는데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게 온수매트 커넥터입니다. 여기에다 온수매트 커넥터 연결하셔가지고 여기 침상 변환했을 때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다라는 점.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후면부에 아까 출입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후면부를 열고 실내 내부로 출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후면부 쪽에 양쪽 도어, 출입문 도어에는 창문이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확실히 덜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블라인드와 방충망, 이 창문마다 모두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출입문이 이쪽인데요. 출입문 보시면 바로 이렇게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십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출입문 입구 들어가실 때 여기서 바로 전원을 누르시면 실내 조명이 모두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렇게 넓은 U자형 테이블 공간이 보이게 됩니다. 테이블을 내리고 뒤에 등받이를 중간으로 몰게 되면 여기 전체 침상 공간으로 변환이 가능하십니다. 침상 공간으로 변했을 때도 이 길이가 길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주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일단은 이 사진상으로 먼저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 좀 잠깐 보고 오시겠습니다. 보신 대로 이렇게 U자 형태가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까지 보셨고요. 가장 먼저 지금 보이는 공간 보시면 이렇게 U자 형태 소파 공간, 우측으로 보시면 TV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그리고 그 뒤로는 창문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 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문을 개방해 놨는데요. 측면부 문을 닫게 되면 마찬가지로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 천정 보시면은 루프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그리고 천장 마감은 나무로 되어 있는 텐바를 전체 천장에 마감을 해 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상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상부 쪽에다가도 충분히 마련을 해 놓은 걸로 보입니다. 싱크대 공간 바로 가기 전에 이쪽으로 무시동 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대 공간 보시면 출입구 바로 입구 쪽에 되어 있죠. 복도 형태로. 그 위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상부장과 메인 컨트롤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 적산계 설치되어 있는 것도 보이시고요. 현재 지금 배터리 상태 확인할 수 있도록 그 밑으로는 청수 게이지, 인버터 스위치, 그다음 각종 스위치들이 모두 이쪽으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조리할 때 환기시킬 수 있도록 창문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싱크대 공간 하부 쪽으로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 공간에 보시면 샤워실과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냉장고는 two-door 타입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이렇게 맥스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 여기는 샤워실인데요. 샤워실 공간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이동식 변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호스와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뒷문 개방했을 때는 이렇게 밖에 온전하게 드러나는 것 뿐이고요. 뒷문 닫게 되면 이 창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창문으로도 환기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샤워실 공간까지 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식 듀오탑 메탈S 르노마스터 캠핑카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의 주요 내용 잠깐 보시자면 최초 등록이 2021년 5월이고요. 주행거리는 25,000km가 약간 넘었습니다. 그리고 3인승 3인취침 모델, 해당 차량도 1종 보통면허로 운전 가능하시니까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가격 확인 가능하시고요. 기타 자세한 사항들이 좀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저희 원더풀 캠핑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연락 주시거나 네이버나 구글에 원더풀 캠핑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해당 홈페이지에서 가격, 옵션, 뭐 기타 등등의 자세한 내용들도 정리돼서 올라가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도 정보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캠핑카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희 원더풀 캠핑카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최대한 좋은 가격에 매입해드리거나 좋은 가격에 판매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